네, 안녕하세요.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또 아빠의 드림카에서 준비한 드림카는요, BMW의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그 중에서 정말 많은 판매와 정말 많은 인기량, 정말 best selling car로 선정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5 시리즈의 528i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두 가지만 기억해주세요. 정말 짧은 주행거리 플러스 그리고 정말 외관 컨디션 보시면 완벽에 가까운 그런 컨디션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5 시리즈의 528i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660만원. 660만원에 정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 528i 차량 제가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2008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정말 주목해 주셔야 돼요. 79,000km. 네, 연식비례 정말 짧게 탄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앞쪽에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또 외관도 정말 섹시한 블랙바디로 출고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저와 함께 외관 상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쪽 봐주시면요, 정말 이쁘네요. 네, 정말 너무나도 이쁘고 헤드램프 컨디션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복원을 아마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롬 몰딩 벗겨진 데 한 군데도 없고요. 범퍼 쪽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이쪽에 또 휠 컨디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정말 주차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바퀴 트레드 보시면은 네, 이쪽은 한 50%에서 한 60%가량 남아 있고요. 이어서 이제 요 휀다부터 또 사이드 미러, 도어 쪽까지 쭉 보고 있는데 일단은 정말 문콕 한 군데를 제외하고는 정말 컨디션 면에서 손색이 없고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가까이 보시면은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펄 느낌도 굉장히 또 예쁜데요. 또 뒷바퀴 휠 컨디션 봐주시면요, 가장자리에 약간 약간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하게 관리까지 잘 되어 있고요. 또 뒷바퀴 트레드 역시 앞바퀴와 동일하게 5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 내년까지는 타이어 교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외관에서 감탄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정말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데요. 또 옵션으로 봐주시면은 범퍼 쪽에는 이 후방 감지 센서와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장담하는데요. 이 차량 실제로 보시면은 정말 제가 왜 감탄하는지 아실 거고 바로 계약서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이 차량 제가 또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이제 스프링 상태 너무나도 좋고요. 이 528i 차량 정말 또 이 트렁크 적재 공간 활용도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지금 안쪽에 보셔도 네, 정말 넓게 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골프백 같은 거 4개 정도는 충분하게 실으시고도 남으실 공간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 팀장님도 중요시 보는 네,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역시 정말 외판 컨디션 완벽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고 뭐 단차, 색 차이 같은 거 느껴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600만원대 7만 킬로대 주행된 이 528i 차량의 완벽에 가까운 외관 컨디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적인 부분, 공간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이렇게 또 지금 5 시리즈 차량의 앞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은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버튼 시동으로 되어 있어요. 와, 확실히 이 6기통의 엔진은 남다릅니다. 정말 정숙하고요. 떨림, 잡소리 하나도 없어요. 그만큼 완벽한 짧은 주행거리 맞게 정말 완벽한 컨디션 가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쪽 봐주시면요. 네, 이 블랙 바디이지만 안 보이셨겠지만 이렇게 당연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작동 상태, 네, 레일에 끼는 소리 하나 없이 완벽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또 이렇게 룸미러, 특별한 룸미러가 들어가 있거든요. 또 외관에 또 후방 카메라가 후방 룸미러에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선명도까지 너무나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뒤쪽으로 보시면은 전방 후방 two 채널 블랙박스까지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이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그 위쪽 대시보드 보시면요. 네, 일단은 정말 이쪽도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그 밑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CD 체인저와 볼륨 버튼들, 킥 버튼들 들어가 있고, 그 밑쪽에 보시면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모두 다 열선 시트 3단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밑쪽으로 쭉 오시면요. 일단은 우드 그레인, 이렇게 우드 그레인 상태 좋은 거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그만큼 정말 실내 컨디션까지 완벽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BMW의 뭐 상징적인 그런 옵션이죠. 이 전자식 기어봉도 정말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컨디션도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가죽 컨디션 화면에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핸들 모양이 있는데 이렇게 전동식 telescope 기능까지 완벽하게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장 이 메인인 옵션이죠. 바로 이 앞 유리 쪽 보시면요, 네, 내비게이션이랑 연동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이렇게 주황 색깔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요. 정말 이 옵션은 아직까지도 너무나도 사랑받고 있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하게 가까운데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 옵션적인 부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내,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은 역시나 뒷좌석에도 컨디션이 한눈에 보셔도 너무나도 좋은 모습 확인되고 있는데요. 일단 시트 컨디션 어디 찢어진데 운데 이염된 부분 하나 없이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정말 관리를 잘 해주신 티가 물씬 풍깁니다. 코일 매트까지 교체를 해주셨습니다. 정말 또 이런 부분 들어가 있으면 기분 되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또 이 실내 공간적인 부분은요, 정말 무릎 공간 하나 반 정도 나오고요. 머리 공간도 충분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입문용 이 패밀리 세단 차량으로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금액이 싸잖아요. 600만원대. 네, 이렇게 전체적인 실내 공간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528i 차량의 엔진 소리 들어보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그럼 지금 바로 엔진 소리 자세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의 이 실키식스 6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정숙성, 부드러움 그대로 관리 잘 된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2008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정말 주목해 주셔야 돼요. 79,000km, 79,000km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앞쪽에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660만원. 660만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밑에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님들, 고객님들께서 찾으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밑에 나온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가지고요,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 제가 보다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종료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요, 이렇게 매력적이고 메리트 있고 옵션 많고 완벽한 차량들을 선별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